이곳 삼 층에 그 탈락자가 있습니다. 애석하게도 두 분 가운데 탈락자는 입니다.
면제권 종이로 먹었어? 제 주머니에 탈락 면제권이 들어왔었어요.
그냥 넣으면 되나요?
결정하셨습니까?
예.
너무 미안했어요, 그냥. 그냥 제가 가고 싶었어요, 그냥. 제가 가야 되는데 왜 성기가 가고 있지?
언제부터 이런 계획을 했을까? 죽이고 싶어요, 지금.
탈락자는 자신의 누적 금액을 입주자 중 한 명에게 양도하고 떠날 수 있습니다. 단, 대출받은 금액을 양도할 경우 양도받은 사람의 누적 금액에서 차감됩니다.
빚도 양도할 수. 음.
탈락자가 양도하고 싶은 사람이 없을 경우 그 금액은 자동 소멸됩니다.
전 한 명한테 주겠습니다. 전 한 명한테 주겠습니다.
몇 층으로 이동할까요?
여기 있으면 됩니다. 여기 있으면 됩니다. 저 시윤이 줄게요. 저 시윤이 줄게요.
어. 어, 아, 무슨,
다른 사람들이랑 돈 똑같으니까 게임 잘해라.
무슨 일이야, 이게?
다수의 선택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건데. 번거롭고 머리 아프고 어차피 떨어진 게 뭐. 끝까지 아무도 믿지 마라. 끝까지 가. 다른, 다른 사람들 믿지 말고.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열받는 거예요. 차라리 남자 게 차라리 야 그냥 나는 니랑 싸워서 이길 자신 없다. 그냥 난 그래서 널 떨어뜨릴 거야 하고 나를 차라리 오늘 떨어뜨렸으면 난 이렇게까지 화도 안 났을 거야. 이건 나통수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나는 <laughs> 차라리 그런 변명이라도 하지 말든가. 멋대가리 없게 힙합한 <laughs> 짜증나. 뭐 난 걔를 배신하셨다고 절대 생각하진 않거든요. 내 입장에서는. 근데 뭐 걔 입장에서는 내가 배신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사람들은 이제 흔들리기 시작할 거예요. 내가 쟤를 배신했다고 아무리 지가 입방정을 떨더라도 분명히 진실은 밝혀질 거기 때문에 걔는 그때부터 걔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져.
방금 탈락자가 펜트하우스를 떠났습니다. 입주자 여러분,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.
근데 그 이유가 뭔지 물어봐도 돼요?
어. 이유는 네. 나는 처음에 우리가 저 위층에서 다 만났을 때 근데 이제 내가 언니잖아.
네.
그 먼저 와 있었던 사람이면 같은 여자니까 남자들이 많으니까 아, 뭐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어서 내가 먼저 이렇게 했는데도 그냥 저쪽 멀찌감이 뒤에 그냥 이렇게 멀찌가 있는 게 이런 생각이 든 거지. 나이가 내가 한참 많은 몇 살도 아니고 나랑 <laughs> 거의 띠동갑이고 만약에 내가 여배우였으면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도 이제 막 들면서 섭섭함이 더 커졌어.
근데 굉장히 그때 저희가 되게 스트레스 받아 했었잖아요, 뭔가. 되게 저도 엄청 막 멘붕이 안 돼. 그래서 저는 일부러 말을 안 건 거예요. 방해하고 싶지가 않았거든요. 그렇다고 제가 막 건방지게 막, 네.
아니, 그게 아니었지. 그게 입장 바꿔 생각해봐. 동생도 아니고 내가 언니인데 그 부분이 조금 섭섭했다고.
그래서 언니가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냥 이렇게 구체적인 것까지 말 불편하면 안 해도 되니까 좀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.
아니 그 한, 한마디씩 말씀드리는 게 그냥 빨리 해결될 것 같아요. 뽑을 뽑 저희가 거창하게 뽑으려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. 루안님을 탈락 탈락자로.
저 같은 경우는 루안님이랑 친해지기 어려울 것 같았어요.
네.
그냥 되게 말씀하신 대로 엘리베이터로 교류도 많이 안 했고, 그리고 되게 사람이 이렇게 철벽, 철, 뭔가 이렇게 마음에 철벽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.
네.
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더 얘기를 이어나가려고 뭔가 이렇게 하는 그런 어, 성향이 아니신 것 같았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아, 좀 친해지기도 어렵고 앞으로 그, 그 말은 협력 관계가 되기도 어려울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뿐이었어요.
알아요. 네. 네.
그래가지고 그냥 네, 아군이 될 수 없다면 언젠가는 여기서 모두가 적군이니까.
저는 그날 첫날 봤을 때 정말 사소한 거였어요.
네.
그냥 바로 옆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네네네.
네. 위에 오 층에서요. 네.
근데 제가 저는 저를 미워하는 사람은 되게 힘들어해요.
네.
그리고 그리고 이제 인사를 나누는데 당연히 옆자리에 앉을 줄 알았는데 건너가서 앉는 거예요.
네. 네. 저 기억도 안 나요. 저 그날 저 체해가지고
그러니까 이런 사, 사, 사실 이런 정말 사소한 거고.
저 진짜 그냥 하루 이틀 좀 지켜보고 좀 이러고 싶었는데 사람이 다가가는 속도가 다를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자기들끼리 그렇게 연합 맺고 그렇게 하고 안 다가갔다는 이유로 그렇게 했다는 게 저는
아니 그런데 루안 씨, 나도 나도
탈락시킬 이유가 없어요, 사실 채널A가.
그러니까 왕따 당하는 기분이 들고 그냥 진짜 이런 이렇게 사람 배신하고 거짓말 해야 되고 이런 상황, 저는 이거를 못 견뎌서 제가 제가 사 년 동안 떠나, 떠나서 살았던 사람이었고 저는 진짜 이러면은 아, 저는 진짜 나오 네.
저 언니는 언니는 아니 언니는 엄청난 사기를 너무 고통스럽게 여성이 가질 수 있는 모든 불황 종합 세트를 다 당한 사람이야. 가정폭행, 포르노 리벤지, 사기 결혼 전부 다.
예, 그치만 언니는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성향이지만 저는 말을 못하는 성향이에요.
어, 그 얘기가 아니라 여기가 서바이벌 게임이라는 거는 일단 다 알고 들어왔고 어느 정도 상금을 거머쥐기 위해선 서로를 배신하고 막 거짓말이 있을 거라는 건 다들 예상을 하고 온 거야.
저도 저도 예.
그걸 몰랐다고 얘기는 하지 말아줘. 어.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펑펑 울면 우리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마치 우리가 잘못한 사람 같이.
아니요, 저 당신들한테 잘못을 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는 하루 종일 제가 저는 제가 자책을 했던 사람이에요.
아니 그렇게 보여지잖아.